호흡기 건강은 우리의 삶의 질을 좌우하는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처럼 일교차가 크고 감기가 유행하는 시기에는 심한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주위에 많이 계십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의 호흡기관은 점차 그 기능이 저하되기 마련입니다. 폐와 기관지의 탄력성이 떨어지고 자정 능력도 감소하면서 가래가 잘 끓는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유럽 호흡기학회에서 발표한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이나 천식 같은 만성 폐질환을 앓고 있는 어르신들의 경우 젊은 층에 비해 가래가 생성되는 양이 무려 15배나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래가 많이 생기는 것은 노년층의 호흡 기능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삶의 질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래는 호흡기의 감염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혈중 산소 포화도를 떨어뜨려 심장 질환이나 당뇨병 같은 만성 질환의 상태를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왜 노년층에서 가래 문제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것일까요? 오늘은 이 궁금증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노년층에게서 가래가 자주 발생하는 원인을 살펴보고 그에 대한 효과적인 대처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래, 그 불편함의 이면에 숨은 원인들. 가래는 우리 몸에서 호흡기를 보호하고 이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점액성 분비물입니다. 기관지의 점막이 자극을 받으면 가래 생성이 촉진되는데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우리 신체의 방어 메커니즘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노년층의 경우 가래 발생이 잦아지고 오래 지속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젊은 층과 비교했을 때 가래를 배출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이는 노화에 따른 신체 기능 변화와 몇 가지 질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나이가 들면서 폐의 구조와 기능이 점차 쇠퇴하게 됩니다. 보통 허파꽈리라고 부르는 폐포의 탄성이 떨어지고 근육량이 감소하면서 폐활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것은 노년층의 가래 배출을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또한 기관지, 점막의 섬모 운동이 저하되면서 점액 제거 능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여기에 흡연이나 대기오염 같은 외부 자극이 가해지면 만성적인 염증 반응이 일어나게 됩니다. 특히 장기간 흡연을 해오신 어르신들의 경우 폐 조직의 파괴와 기관지 과민증이 동반되어 가래 생성과 배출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아울러 만성 폐쇄성 폐질환, 천식, 폐렴 등의 호흡기 질환도 가래 증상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이런 질환들은 기도의 염증과 분비물 과다 생성을 촉진하여 가래 배출을 방해합니다.
게다가 노년층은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있어 이러한 감염성 질환에 취약한 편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위식도 역류증도 간과할 수 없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위산이 식도를 거슬러 올라오면서 인후부를 자극하여 가래 생성을 촉진하게 됩니다. 노년층은 하부식도 괄약근의 기능이 저하되어 위산의 역류 현상이 잘 발생하는 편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노화 관련 변화와 질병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노년층의 가래 문제를 악화시키게 됩니다. 노년층의 가래 문제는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 호흡 곤란, 폐렴, 만성 폐질환 악화 등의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에 결코 가볍게 여길 일이 아닙니다. 호흡기 건강을 지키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기 위해서는 가래 문제의 근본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적극적으로 관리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생활습관 개선, 적절한 치료, 그리고 예방적 조치를 통해 가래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가래, 방치하면 독이 된다. 앞에서 가래 발생의 주요 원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가래가 우리 몸에 어떠한 해로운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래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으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가래가 고여 있으면 세균 번식의 온상이 되어 호흡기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폐렴, 기관지염 등은 물론 패혈증과 같은 심각한 합병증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게다가 가래로 인해 기도가 좁아지면 숨쉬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로 인해 만성적인 호흡곤란을 야기하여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운동 능력과 활동량이 떨어지게 되고 삶의 질 역시 크게 저하될 위험이 높아지게 됩니다. 특히 노년층은 이런 가래의 악영향에 훨씬 취약합니다. 이미 폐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가래로 인해 산소 공급이 원활하게 되지 않으면 뇌와 심장, 콩팥 등 주요 장기의 기능이 급격히 악화될 수 있습니다. 운동할 때 숨이 차고 피로감 등을 호소하게 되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또한 가래로 인한 잦은 기침과 숨막힘 증상은 수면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밤새 가래 때문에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하면 낮 동안 심한 피로감과 집중력 저하를 겪게 되고 우울감과 무기력증까지 동반될 수 있습니다. 더욱이 부적절한 수면 자세나 가래로 기도가 막히게 되어 수면 무호흡증의 위험도 높아지게 됩니다. 수면 중 산소 부족이 반복되면 고혈압, 부정맥, 심부전 등의 심혈관계 합병증이 발생할 가능성도 커지게 됩니다. 이처럼 가래는 호흡 기능의 저하, 감염 위험 증가, 전신 건강 악화, 삶의 질 저하 등 노년층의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요인입니다. 가래를 단순히 불편한 증상 정도로 가볍게 여기다가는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가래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관리에 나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치료와 생활 습관 개선을 통해 가래로 인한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호흡기를 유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떤 방법으로 가래 문제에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까요? 가래 관리 양방과 한방, 그리고 자연요법의 힘을 모아라. 가래로 인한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체계적이고 통합적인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서양 의학의 첨단 치료법부터 전통 한의학의 치료 방법, 그리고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생활 습관까지 다방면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우선 양방에서는 가래 증상 완화와 합병증 예방을 위해 다양한 치료법을 활용합니다. 기관지 확장제나 거담제 등의 약물요법이 주를 이루는데, 이는 기도 점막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점액 배출을 촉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울러 흡입용 스테로이드제나 항생제 등을 통해 감염을 예방하고 호흡기 질환의 급성 악화를 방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필요한 경우 산소요법, 폐 물리치료 등을 병행하여 호흡 기능을 최적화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반면 한의학에서는 가래의 근본 원인을 다스리는 데 주안점을 둡니다. 폐와 기관지 기능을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한약 처방이 활용되는데 대표적으로 삼소음, 마행감석탕, 소청룡탕 등이 있습니다. 삼소음의 경우 석고, 길경, 백복령 등의 약재로 구성되어 폐열로 인한 증상을 다스리는 데 활용됩니다. 마행감석탕은 마황, 행인, 감초, 석고로 이루어져 외감으로 인한 기침, 천식, 가래 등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소청룡탕은 마황, 계지, 세신, 감초, 건강 등을 사용하여 외감과 한사에 의한 호흡기 증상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또한 경혈 자극을 통해 기도 점막의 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침구요법도 큰 역할을 합니다. 폐정격, 풍문혈, 족삼리 등을 자극하면 가래 배출과 호흡 개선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생활습관 개선과 자연요법도 가래 관리에 있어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우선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 속 유해 물질이 기도 점막을 자극하고 가래 생성을 촉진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실내 공기를 깨끗이 유지하고 적절한 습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조한 공기는 점막 손상을 일으켜 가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으로 폐 기능을 강화하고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여 가래를 묽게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목에 자극이 덜한 온도의 물이나 차를 마시는 것이 좋은데 특히 생강차나 허브티는 기도 점막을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명상이나 복식 호흡 등 스트레스 해소법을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려 감염에 취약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충분한 휴식과 숙면을 통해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이처럼 가래 관리를 위해서는 다각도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양방과 한방, 그리고 생활요법을 적절히 병행할 때 비로소 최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년층의 가래 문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가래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호흡기 건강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가래 발생을 예방하는 것, 그것이 가장 현명한 대처법이 될 것입니다. 금연, 실내 공기 관리, 적절한 운동과 휴식, 충분한 수분 섭취 등 작은 실천들이 모여 호흡기 건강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전문 의료진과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자신에게 맞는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할 부분입니다. 양방의 첨단 치료법과 한방의 오랜 지혜를 적재적소에 활용한다면 가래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처음부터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오랜 습관을 바꾸고 꾸준히 노력을 이어가는 일은 누구에게나 힘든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곁에는 항상 가족과 의료진이 함께 할 것입니다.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며 함께 노력해 나간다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건강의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희망을 잃지 말고 전진해 나갑시다. 가래로 인한 불편함과 고통에서 벗어나 자유롭게 숨쉬는 삶, 그것이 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노후의 모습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건강은 스스로 지키고 가꾸어 나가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설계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욱 유익하고 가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